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 신약 사백구 면입니다. 말씀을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가 내게 말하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오늘 함께 정신 승리가 아닌 진짜 승리라는 말씀을 함께 말씀 보기를 원합니다. 여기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이번 총선 때 롤러코스터를 타셨던 기억이 있으실 것입니다. 처음 접했던 그 출구조사 내용이었습니다. 범야권 이백 석, 범여권은 개헌저지 백 석도 무너질 판, 그런 제목들이 많이 쏟아졌지요. 이 말에 어느 집사님은 이 나라가 진짜 사회주의로 넘어가는구나, 차별금지법도 그냥 통과되겠구나, 그런 그림이 그려지니 머리가 새하얘졌다, 그렇게 얘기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땠습니까? 범야권이 이백 석을 차지하는 그런 일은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떤 보수 기독교 유튜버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출구조사 내용처럼 되지 않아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불행 중 다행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아, 내가 이렇게라도 이분이 말하는 그 위로의 말을 듣지 못한다면, 그런 정신 승리를 하지 못한다면 마음이 너무 힘들 것 같다. 그런 심정이었지요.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정신 승리하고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신 승리라는 말을 혹시 아십니까? 자신에게 불리하고 나쁜 상황을 좋은 상황이라고 왜곡하여서 정신 승리적인 위암을 삼는 것을 이 정신 승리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기독교 가치를 중심으로 하는 이 보수주의 입지는 갈수록 좁혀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조여드는 압박 가운데에서 마음 편하게 계속 전도할 수 있을까요? 앞으로 기독교 보수주의의 가치를 속 시원하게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을까요? 이런 현실 앞에서 그저 정신 승리로 위암 삼는, 아직은 그나마 낫다 생각하는 게 우리의 최선일까요?
오늘 말씀 보니까 우리가 처한 현실보다 더 처참한 환경 가운데서 정신 승리의 수준이 아니라 진짜 승리를 이루는 일 세기 초대교회 성도들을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정신 승리의 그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진짜 승리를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요한계시록이 작성될 그 무렵에는 로마가 세상을 지배하는 시대였습니다. 그때 초대교회는 그 당시 로마 황제였던 도미티안 황제에게 큰 박해를 받았습니다. 도미티안 황제의 정책은 기독교 박해였습니다. 그는 자신과 제우스 신들과 같은 그런 로마 전통 신들을 섬기기를 강요합니다. 그런데 교회는 어떻습니까? 오직 예수님만 주님이시지 황제나 로마의 신들은 주가 될 수 없다. 그것이 초대교회의 고백인 것입니다. 이로 인해 도미티안 황제는 교회를 강하게 핍박하는 것입니다. 황제는 자기 명령에 복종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을 죽여서 길가 십자가를 만들어 사람들을 매달아 놓습니다. 본보기로 삼는 것입니다. 또 명령에 불복종하는 기독교인들을 다 잘 모아놔서 나중에는 원형 경기장 사자 먹잇감으로 내어주고, 그리고 로마 시민들이 그걸 보며 희열을 느끼게 합니다. 황제는 이걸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로마 시민들에게 유언비어를 퍼뜨려서 기독교인들은 밤마다 음란한 자기들만의 집회를 가진다. 또 그리스도인은 살과 피를 먹는다 하는데 그들은 식인을 하는 야만인이다. 그런 부정적인 프레임을 씌워서 그리스도인들을 압박하더라는 것입니다. 혹여나 로마의 자연 재앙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이게 다 저들이 나와 로마 신들을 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 기독교인의 잘못이다. 군중들을 부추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이 박해의 현장 속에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여러분 마음 편하게 숨 쉴 수 있을까요? 아마 우리가 그 시대에 갑자기 툭 떨어져 살아가라 이렇게 한다면 아마 정신적인 트라우마를 받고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버릴지도 모릅니다. 지금 현실에서 우리가 정신 승리라도 하자, 최악보다 낫지 않느냐, 그런 말로 서로 위로할 수 있다면, 여러분 일 세기 교회를 보니까 정신 승리 같은 그런 여유를 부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기독교인이 황제 숭배에 타협하면 정상적인 삶을 너희들에게 줄게 말하는데, 이상하게도 그때 기독교인들이 하는 반응이 무엇이냐면 그냥 정신이 나가는 방법을 택하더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배신하지 않고 죽음을 선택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박해와 순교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는 기독교 역사의 총 순교자 수는 칠천만 명 정도 추정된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인구가 오천만 정도 됩니다. 칠천만이면 우리나라 인구가 모두 죽고도 이천만 명이 남는 숫자지요. 그런데 여기에 전쟁이나 내전까지 죽은 순교자들을 포함한다면 일억, 뭐 십억 엄청난 사람들이 순교로 죽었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초대교회 시대 수많은 그리스도인이 순교당했습니다. 이 세기의 교부 터툴리안은 순교자의 피가 교회의 씨앗이라 말할 정도로 많은 사람이 예수 복음을 붙잡고서 죽었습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을까? 어떻게 정신이 나가버리는 현실 앞에서 버티고 살 수 있었을까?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은 이 박해로 인해서 밧모섬에 유배당한 사도 요한에게 어떻게 참담한 현실을 극복할 수 있었는지 오늘 본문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아멘. 팔 절을 보십시오. 하늘의 음성이 나오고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팔 절에서 집중해서 봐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천사의 그 손 위에 놓여있는 펴진 두루마리입니다. 여러분, 뭘 집중해야 한다고요? 펴진 두루마리, 펼친, 펼쳐진 두루마리를 우리는 봐야 합니다. 여러분, 펴진 두루마리는 오늘날로 말하자면 펼쳐져 있는 책입니다. 그럼 이 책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알 수 없는 하나님의 그 고유한 영역을 제외하고서 일 세기 교회를 박해하는 그 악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가, 또 새하늘과 새 땅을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거기에 대한 내용이 이 두루마리에 담겨 있는 것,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은 예수님께서 계시해 주신 이 내용을 기록하여서 그 당시 소아시아, 오늘날 터키 튀르키예를 하지 않습니까? 그 서부에 해당하는 일곱 교회에 이 편지를 붙였습니다. 그런데 편지에는 이 천사가 가진 두루마리의 그 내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악을 심판하시는 진짜 승리의 내용이 포함된다는 겁니다. 그냥 우리끼리 좋은 말로 서로 위로하면서 정신 승리하자, 그런 내용이 아니라 진짜 승리를 말하신 예수님의 그 말씀에 우리가 위안을 얻고 승리의 삶을 살자라는 것입니다. 이 편지를 받아 읽은 사람들은 그 극심한 박해 가운데서 실제로 어떻게 했겠습니까?
요한계시록을 쓴 사도 요한에게는 수제자 폴리캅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폴리캅은 서머나 교회의 감독입니다. 폴리캅도 이 로마의 박해로 죽음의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폴리캅은 로마 병사들이 자기가 있는 집을 찾아내 들어왔을 때 그는 저 위 다락방에서 혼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곧 로마 병사들이 다락방을 찾아 들어왔습니다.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한 노인이 엎드려 기도하는 모습입니다. 폴리캅은 병사들이 들어온 것을 확인하고 웃으면서 그들에게 누추한 우리 집에 와주셔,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직 기도해야 할 것이 제가 좀 남아있으니 따뜻한 식사를 먹고 잠시 기다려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식사를 준비하고 병사들은 식사하면서 폴리캅의 기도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를 잡아갔다는 것입니다. 폴리캅은 화형대에서 서 있습니다. 그는 죽기 전에 이런 말을 남깁니다. 총독이 회유를 하지요. 예수를 부인하면 너의 남은 여생을 내가 편안하게 살게 해주겠다. 그러자 폴리캅이 뭐라고 합니까? 나는 팔십육 년 동안 그분을 섬겨왔는데 그분은 나를 한 번도 부당하게 대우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내가 나를 구원하신 나의 왕을 모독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얘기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화형대에서 확신과 기쁨으로 선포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승리를 맛본 이들의 한마디 한마디가 놀랍지 않으십니까? 우리는 아까 팔 절에서 펴진 두루마리를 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루마리는 원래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일 절과 삼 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있더라는 것입니까? 없더라. 없더라는 것입니다. 이 두루마리는 일곱 인으로 봉해져 있고 누구도 펼쳐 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 교회가 죽을 만큼 핍박을 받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열려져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닫혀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메시지가 너무나 절실한데 아무도 두루마리를 펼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요한이 펑펑 울지요. 요한계시록 오 장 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요한이 참담한 것입니다. 너무 지금 현상은 힘든데 하나님의 말씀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자 요한계시록 오 장에서 한 장로가 이렇게 말했다 합니다. 유다 지파의 사자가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봉인된 인을 떼신다. 아멘이십니까? 그리고 오늘 본문 십 장에서 천사의 손에 들린 펼쳐진 두루마리, 이제 모든 계시가 열렸다는 것입니다. 봉인된 인을 하나씩 뗄 때마다 예수 믿기를 거부한 그 악한 이들의 심판받는 장면이 요한계시록에 나타납니다. 여러분, 무엇입니까? 교회를 핍박하는 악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거대한 손이 의인들을 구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이 교회들에게, 일곱 교회에게 전해졌습니다. 펼쳐진 하나님의 말씀이 성도들에게 전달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강력한 핍박 가운데서도 그냥 심리적으로 정신상 승리하는 그 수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미 확정된 그 승리, 진짜 승리의 실상을 보고서 승리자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볼까요? 승리는 이미 확정됐습니다. 우리 앞뒤로 한번 더 고백해 봅시다. 승리는 이미 확정됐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믿으십니까? 심판장 되신 그분은 자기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아멘. 사도 요한도 악을 심판하시고 의인을 구원하실 예수님의 그 약속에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런 승리의 기쁨을 주는 메시지를 받았을 때 그 말씀이 송이꿀처럼 너무나 답니다. 구 절 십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이 펼쳐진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라 말씀하시지요. 이것이 처음에는 입에 단데 나중에 배에서는 쓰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세계로교회 목사님들이 많이 계신데요, 말씀 사역자들이십니다. 말씀을 연구하고 알아갈 때마다 그 기쁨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얼마나 말씀이 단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말씀을 선포하는데, 아, 죄송합니다. 사람들이 잘 듣지를 않습니다. 말씀을 선포하는데 그 말씀대로 함께 이렇게 기뻐하지 않습니다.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냥 각자 하고 싶은 대로 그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면 그 쓰라림이 그 말씀 사역자에게 오는 것입니다. 말씀은 즐겁게 먹었지만 현장에 그 말씀을 들고 가면 그 말씀을 거부하는 그, 그것이 그 쓴맛을 체험하더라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그랬지요. 예레미야가 펑펑 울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하지를 않는 그것을 우리는 알지 않습니까? 우리 성도님들도 예배당에서 송이꿀처럼 단말씀으로 성령 충만하여서 이 현장 가운데 담대함으로 기쁨 가운데 서지만 세상에 들어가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한다면 쓴맛 보는 경험 우리 해보셨지 않았습니까? 집에 남편이 온갖 욕을 하고 아내가 무시하고 자녀들은 정말 이 이놈의 자녀들이 말도 안 듣고 어떤 경우는 부모님이 또 핍박하는 가정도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가지고 세상에 나가면 분명히 씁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세상에서 쓴맛을 보더라도 그게 계속 반복되더라도 이번 주는 받은 말씀 한번 잘 살아보자, 정신승리 차원에서 이것을 우리가 삼키는 것이 아니라 변함없는 말씀이 내 마음에 더 새겨지도록 우리는 더 말씀의 단맛을 맛보고 맛보고 맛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 핍박받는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 이 편지를 주심으로 처참한 그 교회의 현실이 극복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 초대교회 순교자들이 왜 죽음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말씀이 그 준 단맛이 있었기 때문에, 천국의 실상을 그들이 말씀 가운데서 보았기 때문에, 부활 생명으로 살기 때문에 두렵지가 않은 겁니다. 정신 승리 그것이 아니라, 그런 수준이 아니라 진짜 승리자로 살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진짜 승리가 주어졌다면 우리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우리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십일 절에서 그는 천사이지만 사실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들에게 가서 아직까지 예수를 주님이라 고백하지 않은 이들에게 가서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예언하라는 말이 무슨 말이겠습니까? 원래 하던 복음 전파를 계속하라는 것입니다. 소아시아 일곱 교회에게 말하기를 로마의 핍박에 움츠러들지 말고 다시 그들에게 가서 복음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핍박을 가하는 로마에 가서 복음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기독교를 짓밟기 위해서 황제부터 모든 백성들이 기독교인 죽이기에 혈안이 되어 있는 그곳에 나아가서 다시 복음을 전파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진을 한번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저번 주 기사입니다. 서울 잠실역사에 지하철에서 포교 활동은 금지되며 경찰에 고발될 수 있다는 경고문이 붙은 기독교, 기독일보 기사가 났었습니다. 전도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전도하다 고발되면 경찰서에 갈 수 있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서울에서 이러고 있으면 부산도 이런 분위기가 곧 오지 않을까요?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더한 일들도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그때 가서 전도를 중단해야 되겠습니까? 복음 전파를 중단해야 할까요? 전도 안 하고 교회에서 그냥 우리끼리 모여서 정신 승리하는 공동체가 돼야 될까요? 그거는 교회 공동체가 아닌 겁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라 하리라 하더라. 아멘. 상황이 좋지 않아도 우리는 나가서 전도해야 함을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음 세대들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어, 여기 안 들리네요. 다음 세대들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어, 여기 안 들리네요, 여기. 자, 한 번 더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린 나가야 합니다. 나가면 있고 안 나가면 없습니다. 우리는 계속 복음 전파하며 하나님 나라 가치를 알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반드시 오셔서 악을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그때가 올 때까지 이미 주어진 승리를 맛보면서 단맛이 쓴맛을 압도하도록 우리는 말씀으로 말씀으로 계속해서 그 단맛을 먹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힘으로 다시 전도 현장에 나아가 복음 증거 승리를 만끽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